호감에서 비호감으로 변한 유명 연예인 TOP4. 4위 현아. 자주 스캔들을 터뜨리고 지나치게 상업적으로 자신을 포장하는 모습 때문에 과시한다는 느낌이 강함. DAWN과의 열애가 공개된 이후 여러 마케팅 전략과 잦은 노출 때문에 일부 관객들은 진심보다 쇼를 하는 것 같다고 느끼며 이미지가 점점 피로해 보임. 세 번째, 이다해. 달달한 역할로 인기를 얻었지만 최근 성형 루머, 전 남자친구와의 문제, 때때로 나오는 공개 발언 때문에 그녀의 캐릭터 진정성이 의심받음. 달콤한 이미지 뒤에 숨겨진 현실이 드러나면서 팬들은 인간 캐릭터가 무너졌다고 느끼며 호감에서 시선이 차가워짐. 2위 한소희. 부부의 세계로 화제성이 높아졌지만 사생활이 공개되면서 대중의 호감이 떨어짐. 열애 공개, SNS 행동, 일부 프로그램에서의 모습 때문에 관객들에게 점점 실력파 신예에서 여론에 끌려다니는 스타로 보이며 논란을 일으킴. 1위 한효주. 청순하고 달콤한 이미지로 많은 팬을 모았지만 소속사와의 계약 문제, 이미지 관리 미숙, 공개 자리에서의 가끔 냉정한 태도 때문에 여신 이미지가 크게 훼손돼 팬들은 작품은 좋아했지만 그녀의 인성과 태도를 의심하며 호감이 급격히 떨어짐. 너는 그녀들의 호감 하락이 관객이 너무 까다로워서일까? 아니면 진짜 캐릭터 붕괴 때문일까? 댓글에서 솔직한 생각을 마음껏 말해봐.